저거 뭐야 이거? 귀여워. 친구야? 뭐 어르릉이야. 깎아줄까? 깎아 먹을까? 깎아? 오, 성군, 오, 깎아줄까? 니네 깎아 알아들어? 저 하얀 애는 줏대 없다. 육포 두 개에 지금 영혼을 판 거야, 쟤는. 어머, 어머, 더 달라고 지금 쟤 좀 봐. 어떻게 생각해? 어머, 쟤들은 싸운다, 야. 응? 어이. 아유. 귀엽다. <laughs> 암컷이야.
과속 약 칠백 미터 앞 걸포 사거리.
어떻게 된 일이야? 응? 왜 울어? 아, 너무 귀엽다. 왜 울어?
전화 다시 해줄래?
응, 전화 달라고 해도 달라고 그랬어. 음, 이거 눈 촉촉한 거 봐, 이거. 왜 울어? 아, 너무 귀엽다. 왜 울어?
전화 다시 해줄래?
뭐랑 섞인 거야?
근데 너무 순댕이야.
응, 진짜 순댕이야. 귀 깨끗하네? 엄살쟁이잖아? 아유, 뭐, 아유, 엄살. 어. 내가 이 소리 지르는 소리에 갔다고. 근데, 어. 어, 야! 아유, 이거 딱지 올라온 거네. 아유, 딱지 생겼어. 아유, 놀랬어. 아유, 싫어. 귀여워. 하찮다. 이거 뭐야? 귀에 이거 <laughs> 수제비가 붙어있지? 잉. 뭐야, 이 수제비는? 응? 귀에 수제비가 붙었네. 야! 귀엽. 한 손가락하네. <laughs> 칠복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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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무서워, 무서워. 네, 아유, 칠복이 궁금한데.
성군이 왔어, 성군이.
아니야, 괜찮아. 가, 가, 가. 뭐해? 진짜. 뭐해? 청소하게 좀 냅둬. 아가씨. 난리네, 난. 지지! 큐빅! 지지! 아유, 정말. 귀여워라. 먹는 거 아닌데? 배변 패드인데?
완벽해. 아주 완벽해. 아주 커. 여기 끝에다가 인형을 이렇게. 아이고, 짜, 멈멈이. 새끼 버리고 숨는 어미가 어딨냐? 응, 바보. 응? 찍었어야 되는데, 아, 일로 오는 거 찍었어야 되는데. 안돼, 안돼, 안돼. 큐빅이랑 벌어져야 돼. 아이고, 예뻐. 일로 와. 큐빅이 나가. 큐빅아 나가봐. 나가. 너네 싸울까봐 그래. 나가. 어허, 어허, 큐빅아 봤냐? 봤어? 언니한테 오는 거 봤냐고. 지금 세 시간 만에 오는 거야. 빨리 가, 너 이제. 너 진짜. 얘가 나한테 왔어. 아장아장 걸어왔어. 응? 예쁘네. 아이고, 좋아라. 아유, 힘들어 보인다, 야. 응? 응. 아유, 큐비가 알짱거리지 좀 마봐. 쟤 예민하다니까. 있어. 구경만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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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워줘. 어.
괴롭히는 건데, 너? 엄마 어디 갔어?
아이고, 뭐 하는 거야?
쟤라도 먹이게 놔둬야 되겠다, 쟤.
뭐 하는 거야? 고양이야?
애기 핥아주고 있나 보다.
응. 고양이야, 뭐야? 크다, 싫대 너. 아이고, 귀여워. 아가, 이름 지어야 되는데.
응. 너무 귀여워. 사랑받고 있어, 막내.
응?
애기 사랑받고 있어. 어머. 가을아, 나와봐. 가을아.
굉장히 지키고 있는 중이네.
가을인 사람이 먼저지용. 야, 저기 큰 애들한테 작은 애 맡겨도 되는 거야? 응, 어떡해. 너무 귀엽다.
별로 신경 안 쓰는 거야. 성빈이가 무서워해.
음, 그니까.
공처가.
귀여워. 큐빅이. 어머, 뭐야. 빨리 갔어. 어, 맞아. 아야, 아야. 왜 이렇게 힘이 세? 싫대, 너. 아야. 오, 이거 아파. 바보야. 아유, 귀여워. 아가, 이름 지어야 되는데. 둘이 닮았어. 자매가 맞긴 맞나 봐. 그럼 얜 뭐야? 루비야, 너 아빠 닮았니?